처음에 바닥면에 짤주를 가까이 대고
어떤가요? 별거 아닌 것 같죠? 근데 이거 찍어 놓으면요, 진짜 산 것 같은 느낌이 들게끔 이렇게 찍힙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거 싫어하는 친구 있으신가요? 없죠. 예. 저희 세무과에서는 바로 이 돈에 대한 거를 가르쳐 주는데 중요한 돈을 가르쳐 주는 게 바로 회계라는 과목이에요. 이렇게 회계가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재밌고 즐겁게 회계를 배울 수 있는 곳이 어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그 세 가지 고른 색을 하나씩 발라볼게요. 로 점을 찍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작품을 이렇게 붙여볼게요.
옷도 해야 되네요.
네.
자,
저는 이렇게 딱 완성했습니다.
제 캐릭터는 어때요? 화가 나죠?
네.
화가 나죠?
네.
네.
기쁨이 같나요?
아,
오, 너무 잘했어요. 네.
아주 기뻐. 네.
저도 머리 먼저. 다 접었어요, 이렇게.
정말 잘했는데요?
오. 완성되니까 되게 퀄리티도 높고 괜찮아요.
이거는 인체구조와 기능이라는 과목에서 배우는 건데요. 우리 몸에는 이렇게 많은 근육들이 있답니다. 신기하죠?
네.
제세동 해야 합니다. 충전 중.
둘, 셋, 넷.
자, 여러분 오늘은요 치킨 스낵 랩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들 혹시 맥도날드에 있는 스낵 랩 아시나요? 그것을 오늘 만들어 볼 건데요. 뒤집어 가면서 천천히 구워줍니다. 마요네즈와 머스타드 섞은 소스를 발라주세요. 밑에를 한번 접어주시고요. 양옆으로 말아주시면 돼요.
맛있어? 성보 외식과 들어오면 이거 말고도 맛있는 거 더 많이 만들 수 있어.
大家好, 欢迎来到성보항공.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성보항공에 탑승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欢迎光临. 맛있게 드세요. 请慢用.
Bet down please.
나는 1,000만 원 올인.
Nice pair. Pair check. Nice pair.
차갑게 한 잔에 얼음을 빼주고 popping boba를 한 숟갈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garnish를 올려줍니다. 개구리 왕자 완성입니다.